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2025 대구광역시 볼링협회장배 TBC 볼링대회 오늘 대경볼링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먼저 개인전과 2인조 결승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달 저희가 새로운 경기를 갖게 되지만은 또 새로운 얼굴들, 새로운 실력자들이 이렇게 결승에 올라와 있는데 오늘 경기도 큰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 개인전 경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대구 경북 볼링 동호인들에게 더 큰 꿈을 꾸게 하는 볼링 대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역시도 다양한 구력과 다양한 투구 스타일의 볼러들이 실력을 뽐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 개인전 출전 선수 소개부터 좀 받아볼까요?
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차승욱 선수, 연경 애니원 볼링장 팀 RPM 클럽의 한창승 선수, 구미 로얄 볼링장 키퍼클럽의 김복겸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출전하게 되어서 운 좋게 올라오게 됐는데 저희 또 스승님이신 또 박동구 형님이 얼른 복귀하셔서 저랑 한번 스카치 치고 가고 싶고요. 또 저를 위해서 시간 내어서 귀중한 시간 응원해 주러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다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출전하게 돼서 좀 긴장되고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여기 파이널 올라왔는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미에서 여기까지 응원 와주신 저희 클럽 이제 회원분들 감사드립니다.
TBC 볼링 7월 개인전 결승 경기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구미 로얄 볼링장 키퍼클럽의 김복겸 선수 첫 프레임 투구 준비를 합니다. 김복겸 선수는 구력 8년이고요. 올해 나이는 48세입니다. 뚜렷한 수상 기록은 없는데 예선 3위의 기록으로 올라왔죠. 네, 한번 지켜보죠.
그렇습니다.
Two hand bowler인데요. 프레임 4번 핀 남겨뒀습니다.
저희 TBC 볼링 대회도 첫 출전입니다.
네, 아무래도 긴장이 좀 많이 되겠죠?
네. 네. 저 two hand 투구 스타일이 저희 현대 볼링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몇 년 되지 않았는데요.
그래요.
40대 후반의 two hand bowler예요.
네.
네.
보통은 젊은 선수들이 이제 two hand bowler라든가 thumbless란 투구, 그런 새로운 투구를 많이 시도를 하고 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나이스 커버 좋습니다. 김복겸.
자, 구미 로얄 볼링장 키퍼클럽 소속의 김복겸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차승욱 선수입니다. 차승욱 선수는 뭐 경력이 화려하죠. 군위군 대표 선수고요. 올해 2월 TBC 개인전 우승자입니다. 그리고 올해 H컵 경상도 볼링대회 우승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힘찬 투구, 프레임 스트라이크. 역시 two hand bowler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뭐 그렇게 경계를 짓는 건 아니지만 two hand bowler는 왠지 모르게 학생들이나 20대 그 동호인들 또 선수들의 전유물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젊은 세대의 동호인들이 많이 선택하는 투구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차승욱 선수는 뭐 TBC 볼링 대회 출전 경험도 많기 때문에 결승에 올라와도 여유가 있네요.
<laughs>
이번에 한창승 선수입니다.
네.
구력 30년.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한창승 선수는 전 대구시 대표 선수를 지냈습니다.
네. 그래도 오늘 저 시대포 10년 했습니다라고 웃으면서 멋쩍게 얘기를 했던 한창승 선수인데요.
네. 그래요.
정말 오랫동안 꾸준히 시대표를 지내고 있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네. 시대표 10년이면은 뭐 내공이 있다고 좀 봐야 되겠죠?
<laughs> 그렇죠. 구력이 30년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개인전 결승 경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프레임 김복겸. 이번엔 히팅 좋은데요. 아, 10번 핀 남겨놓습니다.
네. 자, 8년의 구력을 가지고 있는 김복겸 선수입니다.
네.
네, 15파운드의 볼을 사용하는 선수이고요.
그렇죠.
네.
본인으로서는 아주 큰 대회 지금 결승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이 또 긴장하는 그런 긴장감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번에 버터로 빠지네요.
네.
아, 바로 이런 모습을 또 이렇게 아직까지는 좀 긴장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시선이 좀 빠르게 핀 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네. 네.
그만큼 이제 결과에 대한 또 긴장된 마음이 엿보였던 프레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종 결승에 진출한 선수이기 때문에 지켜봐야겠죠.
네. 그렇죠.
네.
이번에는 차승욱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7월 문무대왕배 오픈 3인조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를 했군요. 차승욱 선수. 이 프레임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더블.
본인의 화려한 경력답게 아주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차승욱입니다.
네. 늘 좀 전국에서 알아보는 two-hand bowler가 되기 위해서 늘 꾸준히 연습을 성실히 한다는 차승욱 선수이죠.
네.
네. <laughs>
<laughs>
그 반면에 한창승 선수는 스텝을 보면 구력을 엿볼 수가 있어요.
네.
한창승 선수가 볼링을 시작했을 무렵에는 지금처럼 한창승 선수가 지금 시도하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스텝 동작을 많이 했던 시절의 bowler이죠. 네.
그렇죠.
저 헤드핀을 놓쳤네요.
그래요.
pocketing을 잘 놓치지 않는 선수인데, 네.
네. 세 핀 남았습니다.
네.
한창승. 본인이 투구 시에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뭐 집중력이라든가 일관성 이런 부분을 가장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네.
세 핀 잘 처리합니다. 나이스 커버.
좀 까다로운 핀들이었는데 1번, 2번, 8번 네, 잘 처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개인전은 3경기로 20강을 선발하고 한 게임으로 최종 3강에 선발된 선수들이 최종 우승을 두고 다투게 되겠습니다.
네.
네.
구미 로얄 볼링장 김복겸 이번에 9핀 다운 4번 남았습니다.
물론 김복겸 선수가 조금 긴장하고 어색한 탓에 모션이 조금 부드럽게 진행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난번 경기 때도 제가 그런 얘기 했지만 초급 선수가 아니면 크게 실수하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볼의 반응을 보고 다음 투구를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더 pocketing 확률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김복겸 남은 4번 핀 처리합니다. 자, 크게 긴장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뭐 여기서 그 3위를 해도 본인의 커리어 경력으로는 TBC 개인전 7월 경기에서 3위로 기록이 되고 더 잘하면 2위, 1위까지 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네.
자, 현재까지 퍼펙트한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차승욱. 3프레임 2번에 8번 핀이 남았네요.
자, 또 차승욱 선수가 지난번 경기 때와는 또 다른 릴리즈를 오늘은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지난번에는 좀 공을 놓아주는 릴리즈 모션을 좀 보여줬다면 오늘은 좀 오히려 좀 반대로 좀 당기는 듯한 또 릴리즈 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이 다양한 릴리즈 패턴을 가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네, 나이스 커버 차승욱. 자, 한창승 선수 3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창승 선수는 이 세 선수 가운데 지금 현재 나이가 가장 많죠?
네, 네, 그렇습니다.
55세고요. 네. 이번에 좋은데요. 두 핀 남았습니다.
어쩌면 볼링의 역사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저희 우리나라 볼링이 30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 변화에 늘 본인도 같이 변해 왔다는 얘기니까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한 거죠.
네. 그렇죠.
우레탄 볼로 시작으로 저희 볼링이 시작이 됐는데 리액티브 볼로 바뀌면서 많은 볼링 동호인들이 적응하지 못하고 다른 스포츠 종목으로 많이 이동이 있었는데 거기서 또 자연스럽게 또 계속 이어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에 맞서는 김복겸.
네.
신장은 170cm, 75kg. 프레임 9핀 다운.
네. 자, 지금 굉장히 타이트한 라인을 고수를 하고 있는 김복겸 선수입니다. 앞선 투구에서도 뭔가 본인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볼 모션이었는데요. 네. 자, 볼 반응을 조금 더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복겸. 남은 10번 핀. 자, 위험한데, 아, 나이스 커버.
네. <laughs>
<laughs> 본인도 조마조마했던 모양입니다.
네. 근데 대부분의 선수들이 알면서도 이렇게 뭐 마지막에 이렇게 중계를 해야 하는 조명이나 이런 관중이 있는 곳에서 경기를 할 때 많은 선수들이 알면서도 아, 내가 실수했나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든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요.
자, 볼 반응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차승욱 4프레임. 4! <laughs> 자, 오늘 경기 본인의 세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차승욱.
아주 자신 있는 스윙을 보여줬는데요.
네.
네. 자, 차승욱 선수의 이렇게 에리에리한 또 그 학생 같은 선수가 등장을 하면서 투핸드라는 투구 스타일이 정말 많은 중고등학생들에게 전파가 됐죠.
네. 그래요.
네.
그런가 하면 한창승 선수는 차승욱 선수와는 상당히 또 대비되는 오랜 경력을 갖고 있는 노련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번에 10번 핀 남았는데요.
정말 투구 스타일만 보면 정말 8, 90년대의 볼러구나 할 정도로 그 당시에 많이 수행했던 어프로치 동작, 리듬 타이밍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는 한창승 선수이죠.
네. 네. 상당히 부드러워요.
네.
네.
지금 말씀하셨듯이 그 당시에는 부드럽고 유연한 동작들이 대세였어요.
네. 네.
지금처럼 파워풀한 모션은 그 당시에는 이제 존재하지 않았었는데요.
네.
네. 자기 스타일로 볼링을 잘 이어가고 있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구미 로얄 볼링장 키퍼클럽 김복겸 선수 뒤에 응원단이 많이 와 있습니다.
네. 볼을 번갈아 가면서
네. 이번에 포켓팅 좋았는데요.
<laughs> 네. 일단 좀 자신이 없으니까 피니시 동작도 무너지고 또 결국은 또 볼 반응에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네.
아직은 김복겸 선수 좀 더 집중하면 본인이 동호인으로서의 목표 외부 시합 1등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남은 10번 핀 처리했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미스 프레임을 만들지 않는 게 참 중요하죠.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프레임에 미스 프레임을 만들긴 했지만 또 나머지 프레임엔 또 스트라이크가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결승 진출자 가운데 가장 최연소자입니다. 차승욱. 올해 28세, 구력은 7년. 5프레임. 이번에 자, 더블을 만들어내는 차승욱입니다.
공을 굴려내면서 지면을 누르는 듯한 상하에 힘을 주면서 파워를 더 만들어내는 릴리즈 동작을 가지고 있는 차승욱 선수이죠.
<laughs>
그래서 선수들이 하는 모든 행동들은 좀 더 파워 있게 해서 스트라이크 확률을 높이기 위한 동작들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한창승. 이번에 샤입니다. 한창승.
저력을 보여주는군요.
네. 그래서 어떤 동작을 하든 어프로치에서 어떤 모션을 하든 일관성 있게 자기 볼링에 집중을 하면 이렇게 어떤 투구 스타일에 관계없이 멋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동작들, 네, 만들어내고 다양하게 가져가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네. 동작들이죠. 네. 네. 네.
김복겸 이번에 양쪽 코너핀 2개 남았습니다.
네. 볼을 바꿔서 또 투구를 해봤었던 김복겸 선수이죠.
네,
김복겸 선수 입장에서는 오늘 첫 출전이기 때문에 조금 속상하더라도 하고 싶은 걸 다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본인이 예상하고 투구를 했는데 볼이 좀 빠르게 왼쪽으로 투구가 됐죠.
네,
또 다음 프레임에는 또 다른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에, 왼쪽 7번, 4번 처리하면서 오픈 프레임 기록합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지금 이제 선수들이 가지고 오는 볼 중에서 아마 크게 많이 반응하는 볼, 또 조금 적게 반응하는 볼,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를 선수들이 데크에 올려놓고 아마 조절을 할 텐데요.
네.
시합 중에 김복겸 선수가 오늘 한번 한 경기에 긴장된 순간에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차승욱 현재 군위군 대표 선수고요. 이번에 스트라이크입니다. 터키.
행운의 스트라이크네요.
네.
얇게 겨냥이 됐는데 멋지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착지하면서 지면을 누르면서 볼에 힘을 실어주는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차승욱 선수 입장에서는 아주 작은 체구의 선수이기 때문에 좀 더 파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동작을 하면 더 확률이 높고 더 세게 들어갈까 아마 연구를 <laughs> 많이 할 텐데요.
네.
네.
그래요. 부드러운 투구 동작에 한창승도 스트라이크로 연결합니다.
네.
더블.
이래서 너무 재밌어요.
네.
다른 투구 동작들이고 또 한창승 선수는 정말 보편적인 빠르기와 보편적인 회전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네.
굉장히 빠르거나 굉장히 회전이 많진 않죠. 보편적이지만 아주 멋지게 스트라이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볼링의 매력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복겸.
네.
자, 앞선 프레임에서 미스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스트라이크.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 스트라이크는 김복겸 선수에게 아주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 볼은 바꾸지 않고 라인을 살짝 바꿨죠. 이렇게 이제 평소에는 아마 김복겸 선수가 로얄 볼링장에서는 그렇게 볼링을 즐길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오늘 이 경기에서 빠르게 이제 생각하기 힘들었을 텐데, 빠르게 본인의 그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현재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차승욱, 171cm, 64kg. 큰 체구라고는 볼 수 없는데 강력한 힘을, 파워를 만들어내는 투구를 한번 지켜보시죠.
아, 네.
7프레임. 아, 이번에 조금 어려운 스플릿이 남았네요.
네. 오른쪽에 세 개는 볼이, 왼쪽에 7번은 오른쪽에 제일 먼저 맞았던 3번 핀이 반대로 가서 또 핀을 넘어뜨리면 가장 확률이 높습니다.
네.
네. 오히려 크게 반응하지 않는 하드볼로 시도를 합니다.
네. 자, 스페어 처리. 아, 나이스 커버! 아주 멋진 묘기를 보여주는 차승욱입니다.
네.
아, 이런 장면은 참 멋지죠?
그렇죠.
네.
오른쪽 세 핀도 굉장히 어렵지만 세 개를 해결하더라도 제일 먼저 맞았던 팀이 너무 세게 맞아도 안 되고 너무 약한 힘이어도 안 되고 아주 적절한 힘이어야 되기 때문에 실로 정말 좋아할 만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이번에 차승욱 선수의 커버 플레이는 오늘 경기 내용이 상당히 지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한창승 선수가 계속 바짝 따라붙었었거든요.
네. <laughs> 네.
7프레임! 아, 똑같은 <laughs> 스플릿이 나네요.
<laughs>
<laughs> 아하.
지금 이제 한창 선수가 이렇게 백스윙을 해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이제 한창승 선수의 백스윙이 아무래도 이렇게 몸 뒤로 가는 궤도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금 오류가 발생을 해서 라인을 좀 벗어났어요.
네.
네, 실투가 발생이 됐죠.
그래요. 네. 네. 자, 스페어 처리.
<laughs> 네, 네.
자, 오른쪽 두 핀 처리하면서 7번, 10번 남겨놓습니다. 아, 이번 미스는 조금 뼈아픈 한창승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짝 쫓아가고 있었는데 주춤했어요.
네.
네, 세 프레임이 남아있기 때문에 물론 차승욱 선수가 실투를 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집중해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따라가는 입장에 김복겸. 이번 프레임 4번 핀 남았습니다.
지금도 김복규 선수가 피니시 동작이 흔들린다는 건 또 많은 걸 이렇게 내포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흔들리면서 볼에 아주 파워 전달에도 좀 문제가 있었고, 궤도 스윙에도 조금 또 오류가 발생을 했다는 증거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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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오늘 김복겸 선수 입장에서는 또 큰 또 기억에 남을 경기일 거예요. 내가 왜 그렇게 긴장을 했지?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4번 휘커버하면서 8프레임 맞췄습니다.
네.
김복겸.
최근에는 구미 쪽의 볼링장들이 많이 개인전 2인조 스카치 경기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로얄 볼링장 선수들도 간혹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 차승욱. 현재 가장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차승욱. 8프레임 투구. 자, 곧바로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내는 차승욱 선수네요.
네, 네. One hand bowler도 그렇겠지만 워낙 오랜 세월 one hand bowler가 있다가 최근 몇 년간 two hand와 thumbless bowler들이 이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네.
Thumbless와 two hand bowler들은 교과서가 없기 때문에 코치들도 없고 본인들의 노력이 엄청나죠.
네. 그래요.
네.
한창승 이번에 한 핀 남았습니다.
이건 정말 속상하겠습니다.
네.
포켓팅이 완벽했는데, 네.
그래요.
살짝 9번 핀 쪽으로, 네. 그래서 8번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한창승 선수를 한 30년 꽤 오랫동안 볼링을 치는 내내 봤는데, 이 선수가 화낼 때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laughs> 늘 저렇게 아빠 미소를, 젊을 때도 <laughs> 아빠 미소를 보여줬던 한창승 선수인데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요.
네.
아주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의 얼굴이 <laughs>
순한 표정의, 인자한 표정의 미소를 짓고 있는 한창승 선수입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본인도 엄청 우승하고 싶을 텐데. <laughs> 네.
그래요. 김복겸. 이제 9프레임 투구입니다. 이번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김복겸 선수는 오늘 이 경기를 내주고 우승을 놓치더라도 이 경기를 10프레임까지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야지 다음에 또 TBC 볼링 대회 도전할 때 아주 좋은 기억으로 도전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어프로치 상황도 많이 다르고 환경이 많이 달라서 구미 쪽에서 오는 동호인들은 아마 좀 많이 어색하겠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차승욱. 자, 올해 2월 개인전 우승에 이어서 또다시 우승을 일궈낼 수 있을지 넘어갑니다. 10번 핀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차승욱. <laughs> 오늘 뭐 행운까지 뒤따르는데요.
네. 정말 저희가 볼링볼이 15파운드 한 7kg 좀 넘는 파운드이긴 하지만 힘으로 하는 운동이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덩치 큰 선수들이 있으면 좀 그래도 좀 주눅 드는데, 네, 거기에 맞서서 멋진 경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끝까지 집중하고 있는 한창승 선수 스트라이크. 자, 이번 스트라이크는 한창승 선수에게도 아주 의미 있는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본인의 페이스를 되찾을 수 있는 멋진 스트라이크.
네. 자, 한창승 선수는 대구시 대표를 10년 동안 하는 동안 개인전 2인조, 5인조를 아주 안전하게 믿고 또 선택할 수 있는 볼러이죠.
네,
네. 아주 일관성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10프레임입니다. 김복겸 두 핀 남았습니다.
머릿속이 막 복잡할 것 같아요.
네, 네,
김복겸 선수가. 지금 본인이 아, 여기는 기름이 좀 더 짙을 것이야. 여기는 기름이 조금 옅을 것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투구를 시도하는데 이제 볼 반응은 나의 마음과 다르게 지금 볼이 반응하고 있어서 본인의 지금 예측이 계속 빗나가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요. 자, 남은 5번 핀 처리하면서 이번엔 오픈됐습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이 스트라이크를 놓칠 때, 아, 내가 못 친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아, 나의 예측과 좀 다르구나, 라인 상황이.
네,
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또 훨씬 또 다른 방향으로 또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한창승 선수. 오늘 그 경기 중반에 한 차례 기회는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조금 아쉬운 경기였는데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laughs> 역시 내공이 있어요. 한창승 선수 더블 기록합니다.
그래서 큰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다고도 말할 수 없지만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늘 상위권에 하고 있다는 것 또한 정말 계속 그곳에 머무른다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자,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9핀 다운. 자, 구력이 30년이나 되니까 뭐 지금도 뭐 충분히 볼링을 즐길 수 있는 체력이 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또 지금 시작하면 아마 힘들지도 모르는데, 네, 맞습니다.
그래요. 네. 자, 앞으로도 한창승 선수는 꾸준히 이 TBC 볼링 대회 많은 좋은 경기를 우리 볼링 팬들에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계속 앞으로 계속 시대표, 시니어 대표 아마 계속 하겠죠?
네. 그렇죠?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우승은 거의 뭐 확정이 됐습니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 차승욱 선수 마지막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 <laughs> 아, 백스텝을 밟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네, 처음에 아주 강하게 볼과 만났던 1번 핀이 메시지 핀이 돼서 남아있는 핀들을 처리해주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네.
<laughs>
<laughs> 동호인 선수들은 개인 코치가 없다 보니까 본인들이 굉장히 뭔가 좀 더 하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하죠.
그렇죠.
네.
이번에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완전히 본인만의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차승욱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랜만에 개인전 결승 진출한 차승욱 선수였는데요. 네, 오늘 멋진 경기
그래요. 이번에 마지막 세 번째 9핀 넘어뜨리면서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차승욱 선수가 최종 점수 255점으로 네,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해서 254점이군요.
네, 최종 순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3위인 김복겸 선수, 2위에는 한창승 선수, 영광의 1위는 차승욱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우승 차지하게 됐고요. 2위는 한창승, 3위는 김복겸 선수가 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동구 형 보고 있나? <laughs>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응원하러 오주신 드림 그리고 대경의 나래클럽도 우승 축하드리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볼링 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